약 400m 앞 시속 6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300m 앞 9시 방향 출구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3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네. 오!
안녕하세요.
이유나님이세요? 네네.
머리가 왜 이러지? 바람 불어가고 그런가?
이게 얼굴이 보여?
어, 앞에도 보여.
오늘이시고요. 네. 네네.
지금요. 1인당 2만원?
어. 대박이다.
와, 에버랜드다. 야, 왜 이렇게 쑥쑥 들어가지?
네, 안으로 들어가시면 일행 합류 어렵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몇 분이실까요?
두 명이요.
일행분 다 오신 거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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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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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오, 오. 야! 야!
아니 이거 근데 밖에 찍고 싶은데.
밖에 찍으려면 돌려서 찍어야 돼.
이렇게?
오, 어지러워, 어지러워. 오! 야, 미쳤다, 미쳤다.
오, 아저씨 돈이? <laughs> 지나가던 아저씨가 팝콘을 훔쳐먹으려고 했습니다. <laughs>
시작됩니다. 자, 우리 집들분들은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쪽이지? 와! 와! 아, 우리 거. 와!
안녕하세요. 오늘 갤럭시 팬파티 진행을 맡은 언제나 갤럭시의 진심인 조세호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Say yes. 아니라고 네가 내게로 흔들리면 돼.
춤.
날 두고 가시나. 우리들만의 이 영화에 진짜 주인공은 너였어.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우리 3번이지? 아, 재밌었습니다. 아, 나 재밌었지. 오랜만에 이런 공연 같은 공연을 봐가지고. 감사합니다.
이제 모두 집에 가는 길입니다.
아, 맞다.
<laughs>
파티가 끝났습니다.
오늘도 고단한 하루가 끝이 납니다. 이렇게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
그럼
<laughs> 막 그런 거 하잖아.
맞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
님, 내 팔뚝이 두 배임.
맞네.
<laughs>
잘 가. 그래.